야만의 균열이 처음이신 분들을 위한 예습 동영상입니다. 먼저 야만의 균열에 들어가기 전에 세팅을 먼저 해볼 건데요. 가방은 두 줄 이상을 비워주세요. 그리고 대화창 하나를 더 여서서 설정 톱니바퀴를 누르시고 팀 그리고 시스템 중에 개인 아이템 부분에만 체크를 해주세요. 또한 이름 표시가 가문명으로 되어 계신 분들은 캐릭터명으로 변경해주세요. 가방을 비우는 이유는 가방이 꽉 차 있을 경우에 보상이 수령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게도 충분히 비워주세요. 야만의 균열에 들어갈 때 먼저 서버명, 참여자 수, 진행 단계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참여자 수가 열 명이 되면은 게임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 여덟 명부터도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음, 어, 어디에 들어갈지 선택하는 기준은 영 명이 아닌 곳에 들어가면 거의 시작이 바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 저희는 카마실비아 이로 입장해 보겠습니다. 설명을 위해서 아무도 없는, 제가 지금 있는 채널은 메디아 삼 채널인데요. 카마실비아 이로 이동하게 될 경우에 체일을, 채도, 채널 이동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야만의 균열로 또 이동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 사이에 참여자 수가 꽉 차게 되면 채널 이동만 되고 야만의 균열로는 이동이 안 되고 십오 분의 그런 체이쿨에 걸리실 수 있으니, 어, 유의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야만의 균열에 입장했습니다. 음, 이렇게 둘러보시면 이쪽으로는 야만의 균열이 열리게 되고 이 반대편에 엔피씨들이 모여 있는데요. 여기서 기술 경험치를 주는 일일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왜 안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버그인가? 아무튼 여기서 야만의 균열은 기술 경험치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일퀘를 통해서 기술 경험치를 얻어주시면 됩니다.
야만의 균열이 시작이 되면 이곳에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가는 수호탑이 설치가 되게 됩니다. 이 수호탑은 일 순위로 지켜주셔야 하는데요. 왼쪽에 보시면 야만의 균열 해서 결계탑 있고 밑에 하나 더 창이 있는데요. 이 결계탑이 보통 수호탑이라고 부르고 여기 있는 게이지가 다 닳게 되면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진행된 정도에 따라서 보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여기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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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앞에 있는 부분은, 음, 라운드, 몇 라운드인지 표시를 해주는 것이고, 여기 있는 거는 얼마만큼의 시간이 남았는지, 그 라운드에 얼마만큼의 시간이 남았는지에 대해서 나오게 됩니다. 보상은 이 라운드가 언제 끝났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고요. 상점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게임이 시작이 되면 여기 왼쪽에 있는 제 이름 있고 여기 옆에 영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여기에 포인트, 이게 포인트인데 삼십 포인트씩 주어지게 됩니다. 그 삼십 포인트로 무엇을 사냐? 여기 보시면 야만 화승총 밑에 십 포인트 이거랑 야만 화승총알 이십 포인트 이 두 가지를 구입을 해주시면 기본적으로 시작하는 세팅이 됩니다. 음, 그리고 상점 설명을 더 해드릴까요? 어, 야만의 균열이 이렇게 진행이 되면 몬스터를 잡고 포인트가 쌓이게 됩니다. 이 포인트를 가지고 저희가 여러 가지 물건을 살 수 있는데요. 일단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소총수, 총을 쏘는 그런 역할을 하-, 하기 때문에 딱히 이 위에 있는 뭐 바리케이트나 뭐 철주괴, 대포 조립 세트, 화염탑 이런 것들은 사주실 필요가 없어요. 어, 처음 하는 분들은 이제 빌더라는 야만의 균열에서 장의 역할을 맡는 그분들의 지시에 따라서, 어, 아이템을 구입하여 주시면 됩니다.
보통 라운드가 진행이 되면서 빌더가 화염탑을 보통 구매를 많이 해서 설치를 하게 됩니다. 이럴 때 저희는 처음에는 그 빌더분께서 기름, 화염탑용 기름을 사서 넣어주시지만 그 이후에 계속 저희가 그 화염탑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셀프 주유, 그러니까 셀프로 기름을 사서 넣어주시는 작업을 하게 될 거예요. 음. 아, 그리고, 어, 야만의 균열에서 쉽게 클리어, 어, 죽지 않고, 죽어도, 어, 별다른 페널티는 없지만 죽지 않으려면 방어력을 높이는 그런 장비를 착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이제 야만의 균열이 매 오 라운드마다 보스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보스한테 맞거나 아니면은 몹들 중에 센 몹에 맞으면은 피가 닳게 돼요. 그게 이게 다 닳으면은 죽거든요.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이 이제 응급치료 키트라는 거를 구입을 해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예, 그렇게 되면은 또 시간이 조금 낭비가 되니까 이 생명력 순간 회복제라는 거를 구입을 틈틈이 해주시면 되는데, 보통 회복제는 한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면 충분하고요. 밖에서 쓰는 순간 회복제는 이용을 할 수 없어서 저희가 몬스터를 잡아서 포인트를 이용해서 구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상점 한번 보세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일단 상점까지 받고 사람들이 안 들어오니까, 어, 이어서 사람 많은 곳에서 다시 설명을 해볼게요.